한 번쯤 이런 의문 들어보신 적 있으시죠? 손도 잡지 않았는데 자꾸 생각나는 사람. 스친 눈빛 하나에 밤새 뒤척이게 만드는 그 감정은 도대체 어디서 시작되는 걸까요? 안녕하세요. 중장년 이성 심리 상담을 20년 넘게 이어온 김정화 상담사입니다. 오늘은 그것 없이도 여자의 감정을 폭발시키는 남자들의 비밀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말 한마디, 시선 하나, 향기처럼 스치는 감각들이 어떻게 그녀의 머릿속을 점령하고 마음을 뒤흔드는지 8가지 심리 기술로 구체적으로 알려드릴게요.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7 하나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의 원동력이 됩니다. 1. 손도 안 잡았는데 그녀가 혼자 상상하게 되는 남자. 가끔은 말 한마디 없이도 누군가가 자꾸 머릿속을 맴도는 경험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특히 중년이 되면 단순한 호감 이상의 감정을 자극하는 순간들이 있습니다. 손 한번 잡지 않았는데도 여자가 혼자 상상의 나래를 펼치게 되는 남자들. 그들은 도대체 무엇이 다를까요? 서울에 사는 53세 김 여사님은 요즘 헬스장에서 마주치는 한 남자에게 자꾸만 눈이 간다고 했습니다. 인사를 나눈 적도 말을 섞은 적도 없는데 이상하게 그 남자의 행동 하나하나가 자꾸 신경 쓰인다고요. 그녀의 머릿속은 혹시 저 사람도 나를 보고 있을까? 라는 생각으로 가득 차 있었죠. 이런 남성들은 공통적으로 여백을 남깁니다. 적당히 차가운 눈빛, 의미심장한 미소, 그리고 절대 다가오지 않는 거리감. 이 모든 것이 여자의 상상력을 자극합니다. 중년 여성은 단순한 외모나 재산보다도 그 사람의 태도에서 오는 미묘한 긴장감에 훨씬 더 끌립니다. 그는 먼저 말을 걸지 않습니다. 하지만 문득 그녀 쪽을 힐끔 보는 그 짧은 시선. 이 작은 행동 하나에 여자는 나한테 관심 있는 걸까? 하고 스스로 해석을 붙이게 됩니다. 심지어 어떤 말도 하지 않았는데 여자는 머릿속으로 이미 대화를 나누고 그 사람의 성격까지 상상하게 되죠. 여기서 중요한 건 적극적으로 다가가지 않는 절제입니다. 오히려 한 걸음 뒤에서 가볍게 웃어주고 무심한 듯 자리를 비켜주는 행동이 여자의 심장을 두드립니다. 그 남자의 향기, 걸음걸이, 심지어 손목 시계 차는 방식까지도 하나하나 매력으로 읽히는 거죠. 결국 여자를 혼자 상상하게 만드는 남자는 무언가 있을 것 같은 느낌을 주는 사람입니다. 쉽게 다가오지 않지만 완전히 멀어지지도 않는 사람. 그 애매한 경계선에서 여자의 마음은 흔들리고 상상은 점점 짙어집니다. 2. 말없이 다가가 감정을 흔들어버리는 침묵의 기술. 가끔은 아무 말도 하지 않는 순간이 온몸을 감싸는 말보다 더 강하게 다가옵니다.
특히 이성 간의 묘한 기류는 말이 아니라 눈빛과 분위기에서 시작되곤 하죠. 중년 여성들이 괜히 설레었다고 말하는 순간 대부분은 말이 아니라 침묵에서 비롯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경기도에 사는 58세 이 여사님은 회사 동료와 엘리베이터 안에서 둘만 마주친 적이 있습니다. 서로 아무 말도 없었지만 남자의 시선과 가만히 선 자세에서 이상한 긴장감이 느껴졌다고 했죠. 그 침묵이 오히려 그녀를 더 혼란스럽게 만들었고 그날 이후로 자꾸 그 남자가 생각났다고 합니다. 이렇듯 침묵은 때로는 말보다 더 자극적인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중년 여성들은 특히 말을 하지 않지만 느껴지는 감정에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왜냐하면 살아온 경험이 많을수록 굳이 말하지 않아도 느껴지는 기류를 읽는 감각이 더 예민해지기 때문입니다. 어떤 남자들은 이 침묵을 무기로 씁니다. 말없이 커피를 건네주거나 묵묵히 무거운 문을 열어주는 행동. 그 짧은 순간 여자는 이 사람 나한테 뭔가 있나? 라는 생각에 빠지게 됩니다. 그리고 그 침묵의 여운은 집에 돌아가서도 오래도록 잊히지 않죠. 특히 눈빛은 침묵을 대변하는 가장 강력한 도구입니다. 조용히 마주친 눈동자 속에서 묘한 감정을 읽게 되면 그 기억은 깊숙이 각인됩니다. 여자들은 말하지 않는 남자보다 말이 필요 없는 남자에게 더 강한 끌림을 느끼는 법입니다. 결국 침묵의 기술이란 의도적으로 여백을 남기는 것입니다. 그 여백 속에 감정을 담고 행동으로 감정을 전달할 줄 아는 남자. 그는 굳이 유혹하지 않아도 여자의 머릿속을 온통 뒤흔들어 놓을 수 있습니다. 3. 스친 향기 하나로 그녀의 뇌를 점령하는 비결. 한 번쯤 이런 경험 있으실 겁니다. 어디선가 스친 향기에 갑자기 누군가가 떠오른 적. 심지어 그 사람의 얼굴이나 말투, 심장 뛰던 순간까지도 생생하게 되살아났던 기억 말이죠. 중년 여성에게 향기는 단순한 냄새가 아닙니다. 그건 감정을 건드리는 트리거입니다. 55세 박 여사님은 어느 날 버스에서 앉아있던 남성의 잔향에 숨이 멎는 듯한 느낌을 받았다고 했습니다. 그 향이 너무 익숙하고 묘하게 섹시해서 처음 보는 사람이었지만 한참이나 그 자리를 떠나지 못했다고 하죠. 사실 후각은 인간의 감각 중에서도 가장 원초적이며 직접적으로 뇌에 연결되는 감각입니다. 심장보다 먼저 반응하는 감각. 그리고 이 향기의 자극은 이성적인 판단을 마비시키고 감정과 본능을 일깨웁니다. 자극적인 향수를 뿌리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오히려 중요한 건 내게 어울리는 잔향을 찾는 것입니다. 너무 진하거나 흔한 향기보다는 피부와 어우러졌을 때 은은하게 퍼지는 향. 그 향이 의도치 않게 그녀 곁을 스치면 뇌 속에 그 남자의 이미지가 강하게 새겨지게 됩니다. 중년 여성들은 감각에 민감합니다.
단순한 시각적 매력보다는 냄새나 분위기 같은 오감의 요소에 더 깊이 반응합니다. 특히 향기는 성적 긴장감을 자극하는 강력한 수단입니다. 느닷없이 코끝을 자극하는 잔향은 말 한마디 없이도 여자의 상상력을 불지르죠. 그녀의 마음을 사로잡고 싶다면 눈앞에서 멋진 말 대신 등 돌릴 때 남기는 은은한 향기가 필요합니다. 말 없이도 뇌리에 박히는 남자, 그 비밀은 결국 향기에 숨어 있습니다. 4. 일상 속 야릇함을 만드는 은밀한 대화법. 우리는 종종 말에 무뎌집니다. 오랫동안 관계를 이어오다 보면 서로의 말투도 대화 주제도 익숙해져 특별함을 느끼기 어렵죠. 하지만 그런 평범한 일상 속에서도 여자의 감정을 뒤흔드는 말이 있습니다. 바로 은밀한 여운을 남기는 대화입니다. 대구에서 자영업을 하는 60세 이 씨는 최근 지인 모임에서 처음 만난 남성과 문자로 몇 차례 연락을 주고받았습니다. 그는 오늘도 손끝이 차가운가요? 라는 평범하지만 낯선 표현을 썼죠. 그 한 줄에 이 씨는 설렜다고 말합니다. 평소 듣지 못하던 표현이었고 그 말 속에 은근한 관심과 묘한 분위기가 느껴졌기 때문입니다. 중년 여성은 직설적인 말보다 숨은 의미를 가진 말에 더 반응합니다. 어제 그 옷 잘 어울리시더라고요 대신 어제 그 분위기 뭔가 평소랑 달랐어요 라는 식의 말. 구체적인 단어보다 감정을 자극하는 말이 훨씬 더 강하게 다가옵니다. 또한 시선을 교차시키며 말할 수 있다면 효과는 배가 됩니다. 말을 하면서 슬쩍 눈을 피했다가 다시 마주치는 순간 그 짧은 틈에 감정의 파장이 일어나죠. 이런 말들은 야하지 않지만 야릇합니다. 노골적이지 않기에 오히려 상상력을 자극하고 감정을 불타오르게 만들죠. 그녀의 머릿속을 건드리고 싶다면 일상의 언어를 바꿔보세요. 날씨 얘기, 커피 얘기, 퇴근길 이야기조차도 감정의 여운을 담아 표현한다면 그 말은 단순한 정보가 아니라 자극적인 이미지로 각인됩니다. 결국 야한 말이 아니라 야릇한 느낌을 주는 말이 여자의 마음을 움직입니다. 그런 말은 결코 대놓고 들리지 않지만 오히려 밤이 깊을수록 더 오래 떠오르죠. 5. 거절당할수록 더 끌리게 만드는 반전 매력. 이상하게도 거절당한 순간부터 오히려 더 끌리는 사람이 있습니다. 거절은 상처일 수도 있지만 어떤 경우엔 매혹적인 미스터리로 다가오기도 하죠. 특히 중년 이후에는 쉽게 손에 넣을 수 없는 느낌이 강렬한 끌림으로 작용합니다. 경기도에 거주하는 56세 김 여사님은 동호회에서 만난 남성과 몇 차례 가볍게 말을 나눈 적이 있었습니다. 자연스레 커피 한 잔 하자고 했지만 그는 그날은 제가 중요한 약속이 있어서요라고 부드럽게 거절했죠. 그 한마디에 오히려 김 여사님의 관심은 더 커졌다고 합니다. 나한테만 거리 두는 건가?
왜 저 사람은 나를 피하는 것 같지? 그녀의 머릿속은 온통 그 남자로 가득 찼다고요. 사실 거절은 거부의 메시지이기도 하지만 자신을 쉽게 허락하지 않겠다는 자기 가치의 표현이기도 합니다. 중년 여성들은 그런 태도에 약합니다. 누구에게나 친절한 남자보다 자신을 선택적으로 대하는 남자에게 더 깊이 반응하죠. 이때 중요한 건 단순한 무시가 아니라 따뜻한 절제입니다. 예를 들어 지금은 어려울 것 같아요. 그런데 다음엔 꼭 시간을 내고 싶네요. 이렇게 여지를 남기는 거절은 오히려 상상력을 자극합니다. 반전 매력은 바로 여기서 시작됩니다. 겉으로는 무심하고 거리감 있어 보이지만 문득 따뜻한 말 한마디를 건넬 때 예상치 못한 행동이 상대의 감정을 요동치게 만들죠. 쌀쌀한데 이상하게 따뜻해, 밀어냈는데 더 당기네. 이런 감정의 혼란이 바로 강한 매력의 본질입니다. 거절은 끝이 아닙니다. 때론 그 작은 단절이 여자의 머릿속에 당신을 오래 머물게 만드는 계기가 됩니다. 무조건적인 호감보다 도무지 읽히지 않는 반전이 훨씬 더 자극적이라는 걸 기억하세요. 6. 자주 보지 않아도 잊히지 않는 심리 조작. 사람의 마음은 자주 본다고 해서 붙잡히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가끔 떠오르도록 기억 속에 심어두는 기술이 더 강력하죠. 중년 여성들에게 특히 효과적인 이 심리 기술은 보이지 않는 존재감으로 여자의 뇌를 사로잡는 방법입니다. 서울에 사는 52세 정여사님은 지인 소개로 한 남자를 만난 적이 있습니다. 자주는 아니지만 몇 번의 문자와 짧은 만남에서 그 남자의 말투와 분위기가 자꾸 떠오른다고 했죠. 그는 다음에 그 커피집에서 다시 보면 좋겠네요 라며 자연스럽게 장면 하나를 남겼습니다. 그리고 며칠이 지나도 정 여사님은 그 커피집만 보면 그 남자가 생각났다고 합니다. 이처럼 기억의 장면을 새기는 방식은 강력한 심리 조작입니다. 특히 일상적인 풍경이나 말에 감정을 끼워 넣는 방식. 그 사람의 존재는 옆에 없지만 마치 그 순간마다 함께 있는 듯한 착각을 만들죠. 또 하나의 기술은 간헐적 접촉입니다. 중년 여성들은 자주 연락하는 사람보다 가끔 문득 연락을 주는 사람에게 더 큰 설렘을 느낍니다. 그 이유는 예측 불가능한 타이밍이 감정의 파동을 일으키기 때문이죠. 왜 지금? 이라는 의문이 곧 기대감으로 바뀌고 그 감정은 오랜 여운을 남깁니다. 중요한 건 보고 싶다는 말을 매일 하지 않아도 그녀가 당신을 떠올릴 만한 단서들을 곳곳에 심어두는 겁니다. 즐겨 듣는 음악, 자주 가는 장소, 심지어 같이 먹은 음식 하나까지도 말이죠. 이런 심리 조작은 단순한 유혹이 아닙니다.
그녀가 스스로 떠올리게 만드는 기술입니다. 자주 보지 않아도 잊히지 않는 남자, 그는 늘 옆에 있는 듯 하지만 실제로는 그녀의 뇌 속 깊은 곳에 조용히 자리 잡고 있는 사람입니다. 7. 그녀만 바라보지 않기에 더 미치게 만드는 시선. 사람은 본능적으로 자신에게만 집중되는 시선을 원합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나만 보지 않는 사람에게 더 끌리는 경우가 있죠. 그것도 단순한 관심이 아니라 미칠 듯한 집착과 상상으로 이어지는 끌림 말입니다. 대전에서 59세로 학원을 운영하는 윤 여사님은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신에게 늘 친절하고 다정하게 대하던 한 남자보다 가끔만 말 걸고 대부분은 다른 사람들과 어울리는 남자에게 더 자꾸 눈이 갔다는 것. 그는 시선을 오래 주지도 않았고 연락도 먼저 하지 않았지만 문득 눈이 마주치면 깊이 있게 쳐다보는 느낌이 있었다고 했습니다. 이처럼 선택적 시선은 강한 긴장감을 유발합니다. 모두에게 친절한 사람이 아니라 나를 볼 때만 다르게 반응하는 사람. 그 차이에서 여자는 나만을 향한 특별함을 상상하게 됩니다. 특히 중년 여성들은 관계의 패턴에 익숙한 만큼 예측 불가능한 감정에 더 강하게 반응합니다. 모두가 함께 있는 자리에선 무심하다가 문득 두 사람만 남았을 때 살짝 마주치는 눈빛. 그 짧은 시선 하나에 온몸이 반응하고 머릿속은 한참을 따라가게 되죠. 더 매력적인 건 그 시선이 오래 머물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바라보다 이내 피하고 다시 아무렇지 않게 행동하는 그 흐름. 그것이 그녀를 혼란스럽게 만들고 머릿속을 온통 그 남자로 채우게 합니다. 결국 여자의 감정을 미치게 만드는 건 쏟아지는 시선이 아니라 흩어지는 시선입니다. 모두를 향하다가 나에게만 순간 멈추는 그 눈빛. 그건 단순한 관심이 아니라 스스로 상상하게 만드는 강력한 감정의 스위치입니다. 8. 아무것도 안 해도 설레게 만드는 남자의 여유. 진짜 매력은 과한 행동이나 말에서 나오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곁에만 있어도 설레게 만드는 남자들이 있습니다. 그들의 공통점은 단 하나, 여유입니다. 부산에 사는 54세 이 여사님은 친구 모임에서 만난 남자에게 이상하게 끌렸다고 했습니다. 그는 특별히 말이 많지도 않았고 유난히 웃기지도 않았지만 자리에 앉아있는 모습만으로도 이상하게 시선이 갔다고 하죠. 말없이 커피잔을 들어 올리고 사람들의 대화를 조용히 듣던 그 모습에 왠지 모를 성적인 긴장감이 느껴졌다고요. 여유는 자기 확신에서 나옵니다. 상대에게 잘 보이기 위해 바쁘게 애쓰지 않고 자신의 페이스를 유지하면서도 상대를 편안하게 만드는 남자. 그런 남자에게 여자는 안정감과 동시에 짜릿한 긴장을 느낍니다. 특히 중년 여성은 조급함과 허세에 지칩니다. 뭔가를 끊임없이 자랑하거나 지나치게 들이대는 남자보다 그저 조용히 자신의 분위기를 유지하는 사람에게 더 깊은 인상을 받습니다.
그들은 늘 기다릴 줄 알고 말보다 행동의 빈틈을 활용합니다. 말없이 손목시계를 한번 바라보는 여유, 상대의 이야기를 가만히 들어주며 짧게 고개를 끄덕이는 집중력, 그 모든 동작이 설렘으로 각인되는 이유는 강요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게 아니라 불필요한 것을 덜어내고 본질만 남긴 태도. 그것이야말로 여자를 설레게 하는 진짜 기술입니다. 중년 이후의 감정은 더욱 섬세합니다. 그 섬세함에 닿으려면 말보다 여유 있는 존재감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느끼는 강렬한 감정은 대부분 머릿속에서 먼저 시작됩니다. 스친 향기 하나, 흘끗한 시선, 짧은 말 한마디가 상상력을 자극하고 그 상상은 현실보다 더 깊고 뜨겁게 가슴을 두드리곤 하죠. 중년 이후의 관계는 단순한 육체적 접촉만으로는 채워지지 않습니다. 정서적 긴장감, 감각의 섬세함, 그리고 말없는 여운이 관계의 깊이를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여자를 폭발시키는 남자들은 결코 대단한 기술을 쓰지 않습니다. 오히려 아무것도 하지 않는 듯 하지만 그 안에 숨은 계산된 거리, 침묵, 향기, 시선, 여유가 머릿속에 파고들며 감정을 흔들죠. 이 모든 자극은 몸보다 앞서 상상이라는 이름으로 시작됩니다. 그리고 그 상상이 이어질수록 관계는 더욱 짙고 중독적으로 변해갑니다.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댓글에 숫자 7 하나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의 원동력이 됩니다. 여러분은 어떤 순간에 가장 강한 자극을 느끼셨나요? 여러분의 경험도 댓글로 들려주세요.